안녕하세요. 성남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유통기한 관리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모두 유통기한 관리는 잘하고 계신가요? 식재료 관리가 가장 기본이지만 위생점검 시 가장 많이 걸리는 항목이기도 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식재료를 사용해서 조리를 하시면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은 저희가 지원해드리는 이 유통기한 라벨 스티커를 활용해서 유통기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짠! 오늘 산 식품들이 보이네요. 외관에 흠집은 없는지, 그리고 수량은 잘 맞는지, 유통기한은 넉넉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식품을 확인하는 과정을 검수라고 해요.
잠깐 검수 방법을 더 알아볼게요. 우선 검수를 하기 전 위생복과 위생모, 마스크, 장갑 등의 개인위생복장을 착용해주세요. 이제 검수를 시작해볼게요. 적외선 온도계를 이용하여 식품의 온도를 확인해주세요. 납품업체에서 식재료를 구매하는 경우에는 온도 기록지를 보관해주세요. 식품의 표시사항을 보고 원산지와 유통기한을 확인해주시고 봉투가 찢어져 있거나 채소, 과일, 육류, 어류 등 상한 냄새가 나진 않는지 식품의 포장 상태, 품질 상태를 확인해주세요. 검수가 끝났으면 검수일지를 작성해주시면 되는데 확인한 식재료의 상태와 유통기한, 원산지, 온도 등을 그대로 기록해주세요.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봉투가 열려 있으면 반품 또는 폐기 후 조치사항에 기록하고 곰팡이가 피었거나 상한 냄새가 난다면 마찬가지로 반품 또는 폐기 후 기록해주세요. 검수일지 서식 자료는 센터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많이 활용해주세요.
검수를 끝내고 유통기한을 잘 관리하기 위해 식자재 라벨을 활용해 볼 거예요. 센터에서 지원하는 라벨지에는 분홍색, 하늘색, 초록색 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분홍색 스티커는 구매한 식품을 소분할 때 사용해요. 구매한 식품의 포장지에는 유통기한과 원산지 등이 적혀 있지만 이걸 소분하면 통에는 아무 내용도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포장지의 내용을 그대로 옮겨 적어야 해요. 먼저 여기 있는 핫케이크 가루에 라벨을 작성해 볼게요.
첫째 줄 입고일 칸에는 식품을 구매하고 입고된 날짜를 적어주세요. 오늘 날짜를 적으면 되겠죠. 2021년 3월 5일. 그리고 핫케이크 가루의 포장지에 적혀있는 유통기한을 확인한 후에 두 번째 줄 유통기한 칸에 기록해주세요. 여기엔 2022년 1월 14일이라고 적혀있으니 그대로 적어볼게요. 세 번째 줄 원산지 칸에는 원산지 표시 대상에 해당되는 식품의 경우에 원산지를 기록해주세요. 핫케이크 가루의 경우에는 원산지 표시 대상 식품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작성하지 않겠습니다. 작성한 라벨지가 잘 보이도록 핫케이크 가루에 붙여볼게요. 참치캔의 경우에는 원산지 표시 대상 식품이기 때문에 원산지 칸에 원산지를 작성해 주셔야 하는데요. 표시사항을 확인하니 여기에 가다랑어 원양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적혀있는 그대로 원산지 칸에 가다랑어 원양산이라고 적어서 부착하겠습니다. 원산지 표시 대상 식품은 2020년 9월 교육자료를 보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이번에는 이 파스타면에 스티커를 작성해 볼게요. 이 파스타면은 해외에서 수입한 제품이라 유통기한이 국내 식품과는 다르게 적혀 있어요. 여기 식품을 보시면 이렇게 한글로 된 표시사항을 확인할 수 있어요. 한글 표시사항에 적혀있는 유통기한 읽는 방법대로 읽어볼게요. 아래 유통기한 칸에 11, 9, 23이라고 숫자가 적혀있고 위에는 1, 월, 연 순이라고 적혀있어요. 이는 숫자 차례대로 일, 월, 연을 뜻한다는 말로 2011년 9월 23일이 아니라 2023년 9월 11일이라고 읽어야 해요. 자주 놓치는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작성한 라벨지는 파스타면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덧붙여서 EXP는 유통기한 만료일, BB는 품질 유지 기한을 의미해요. 식재료에는 이 EXP 또는 BB 두 가지 표시 중에 하나가 적혀 있을 텐데 보관하고 있는 식재료는 표시된 날짜가 지나기 전에 소진해주세요. 이번에는 구매한 식품이 아닌 직접 만든 식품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예를 들면 다진 마늘을 사지 않고 통마늘을 직접 다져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만들어진 다진 마늘은 유통기한이 따로 없기 때문에 관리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다고 직접 만든 식품을 너무 오랜 기간 동안 보관하게 되면 식품이 변질될 수도 있고 안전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 하늘색 제조한 식품용 라벨지를 활용해주세요. 첫째 줄 제조일 칸에는 식품을 만든 날짜를 기록해 주시고 두 번째 줄 폐기 예정일 칸에는 만든 식품을 언제까지 먹을 건지 작성해주세요. 저는 제조일에는 오늘 날짜, 그리고 폐기 예정일에는 일주일 뒤인 3월 12일이라고 작성할 거예요. 작성한 라벨 스티커는 다진 마늘 통에 부착해 줄게요. 이때 이 폐기 예정일은 법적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지만 보통 시판 제품의 유통기한보다 짧게 써주시는 것이 좋아요. 다진 마늘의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 김치의 경우에는 1에서 3개월 정도가 무난합니다. 이 초록색 스티커는 유통기한이 없는 채소나 과일을 관리할 때 사용합니다. 이 스티커에 들어온 날짜를 적어서 채소나 과일에 붙여 보관하면 먼저 들어온 걸 먼저 사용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이 빨간색 스티커는 유통기한이 임박한 식품을 표시하고 노란색 스티커는 유통기한이 한눈에 보이도록 표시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잠깐! 이렇게 냉동식품의 경우에 겉에 물기가 있어 스티커가 잘 안 붙을 수 있어요. 이때 이 라벨 스티커를 사용하세요. 여기에 유통기한을 적고 이렇게 붙이면 물기가 있는 식재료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식자재 라벨을 활용해서 유통기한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라벨을 보고 유통기한이 지나지 않도록 올바르게 관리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